그러니까 맥주 순수령에 따라서 순수한 재료만을 써서 최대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라고 적어놓고 꿀 타서 팔고 있는, 역시 살기 위해서는. 안녕하세요, 손맥주입니다. 지난주 베를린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드레스덴이 그렇게 좋다고 해서 이번 주는 바로 드레스덴으로 왔습니다. 하지만 크리스마스 마켓에서는 추워서 맥주 마시기가 힘들기 때문에 바로 옆에 있는 현지 양조장에 가서 seasonal beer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메뉴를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이제 연간 매번 계속 판매하는 게 필스너, Alt Pilsner Spezial, 이제 Monatsbier라고 해서 월간 맥주, 월별로 다른 맥주를 파는 것 같습니다. 월간으로 뭘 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1월 같으면은 추우니까 Baltic Porter, 뭐 2월이면은 Hopfenweisse, Weizen 맥주죠. 약간 홉을 세게 넣은 그런 거고, 3월이면은 이제 Rotbier, 빨간 맥주, Geheimbier, 좀 이상하게 <laughs> 적어놨네요. 비밀 맥주랍니다. 만드는 사람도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는 맥주 안 알려줌, 이렇게 적어놨고, Maibock, 복이죠. 복인데 5월에 마시는 Bock, Maibock. 그 다음에 Dresden Hell, 예, 6월쯤 되면 이제 더워지니까 Helles 나오는 것 같고요. Sommerbier, 네, 여름 맥주 7월, 8월 되면은 이제 Weizen Hell, 그렇죠. Weizen인데 Hell, 연한 Weizen 나오는 거 어떤 느낌인지 드셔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저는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고 9월이니까 Weizen 좀 한번 나오고, 10월이면은 Oktoberfest 하죠. 뭐 Festbier 나올 거고, 11월 되면은 Rauchbier, 훈연 맥주. 야, 이것도 훈연 맥주도 하네요. 12월, 지금 12월 방문했는데 Honigbräu, 진짜 꿀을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라고 적혀있고요. Honig이 honey죠, honey, 꿀입니다. 꿀 들어간 거 있으니까 이거 한번 시켜봐야겠네요. <laughs> 당신. 네, 안녕하세요. 손 맥주입니다. 오늘은 이제 드레스덴에 왔고요. 드레스덴에서 이제 craft 맥주입니다. 여기도 나름 craft 맥주가 있기 때문에 그 이름도 어려운 바츠케.
Watzke am Ring.
Thank you.
No problem.
<laughs> 바츠케에 왔고요. 바츠케에서 이제 월별로 파는 맥주 중에서 이제 Bockbier입니다. 얘가 나름 이제 Bockbier, 겨울용 좀 센 맥주고 이제 꿀이 들어간 맥주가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와서 마셔 볼 거고요. 네, 일단 지금 받자마자 색깔이 거의 마호가니 가구 만들 때 쓰는 그 나무 색깔, 나무색에 가까운 느낌이고요.
네, 꿀냄새가 나냐라고 하시면 꿀냄새 납니다. 약간 달짝지근한 냄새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원래 이제 꿀 들어가는 맥주가 꽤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밸런스를 이제 어떻게 잡느냐의 문제인데, 일단 한번 마셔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rost. 아, 맛있습니다. 자, 꿀이 들어가가지고 약간 꿀맛이 너무 많이 나면 어떡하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진짜 꿀을 넣으면 그렇게 꿀맛이 세게 날 수가 없죠. 꿀을 막 비싼 걸 때려 붙이지 않는 이상. 이제 그 단맛이랑 꿀에서 나는 그 향긋한 그 꽃향기를 어떻게 살리냐가 관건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몰트 향이 매우 셉니다. 단맛이 아주 잘 올라오는 몰트 향이 강조된 그런 맛이고요. 카라멜 향은 뭐 그렇게까지 올라오진 않는데 단맛 때문에 이제 약간 카라멜 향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홉을 그 독일 홉만 다 쓴 것 같은데, 그 독일 홉에서 나오는 그 사스랑은 좀 다르죠. 약간 그 화사한 맛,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사과 맛이 조금 나는 그런 맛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좀 강하게 올라오면서 신대륙에서 나는 홉만 과일 향이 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은은하게 이런 이제 독일 홉에도 사과 맛 같이 이렇게 과일 맛이 나거든요. 그게 이제 강조된 그런 느낌이고, 약간 그 사과 맛, 과일 맛이 나다 보니까 몰트 맛, 몰트의 단맛이랑 그 과일의 약간 새콤한 맛이랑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넘어가면 그 끝맛에 꿀에서 나는 그런 향긋함이 이렇게 샥 올라옵니다. 꿀맛이랑 이 몰트 맛 그리고 독일 홉맛 요거를 조화를 잘 해서 아주 밸런스를 적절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탄산이 뭐 센 편도 아닌데, 네, 요 양조장 이야기를 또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드레스덴의 약간 서북쪽 그쪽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1990년대에 시작을 했으니까 통일되고 얼마 안 돼서 시작된 그 양조장이고요. Craft beer입니다. Craft beer. 독일식 craft beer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종류가 별로 없어요. 그냥 필스너 만들고, 남쪽이면 이제 헬레스 만들고, 그다음에 북쪽 같으면은 뭐 운이 좋으면 바이젠류가 있으면 다행이고, 아니면은 그냥 필스너, 그 다음에 슈발츠비어, 아니면 뭐 둔켈, 이런 이제 하면 발효 라거 종류만 두세 종류 만들어서 필터 안 하고 열처리 안 하고 어차피 밖에 파는 거 유통하는 거 관심 없으니까 그 정도 파는 게 이제 craft beer, 수제 맥주 이렇게 불리고 있고요. 요것도 보시면은 탁하죠. 이것도 필터 안 하고 열처리 안 한 맥주입니다. 살균을 안 한 거죠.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흔히 생각하시는 미국식 craft beer 하면은 이렇게 막 뭐 pale ale 만들고, 그다음에 IPA 무조건 나와야 되고, imperial stout 만들고, 약간 이런 거를 생각을 하시는데, 독일에서의 그런 소규모 양조장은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뭐 Weizen 원조다 보니까 상면 발효, 하면 발효 둘 다 해야 돼가지고 이제 Weizen류를 구비하고 있는데, 반면에 북쪽에 오셔가지고 양조장을 가시게 되면 이런 소규모 양조장에서는 아예 그냥 bottom fermentation만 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그나마 규모가 있다 보니까 이제 상면 발효, 그러니까 밀을 사용하는 맥주들도 만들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케팅을 어떻게 하는지를 제가 찾아보니까 홈페이지에는 Reinheitsgebot, 그러니까 맥주 순수령에 따라서 순수한 재료만을 써서 최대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라고 적어놓고 꿀 타서 팔고 있는, 역시 살기 위해서는 꿀 정도는 타줘야지 되는 그런 느낌의 지금 이제 마케팅을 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지금 꿀 탄 맥주인데 너무 맛있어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맥주가 좋은 게 뭐냐면 유통을 안 하니까 여기서만 먹고 치우는 맥주거든요. 그러니까 현지에 오지 않으면 먹을 수 없는 맥주고, 물론 뭐 싸갈 수는 있습니다. 싸간다 그러면은 crowler라 그러죠. 이 swing top 병에다가 이제 담아주기는 합니다. 그렇게 담아주면 가져갈 수는 있는데, 유통을 해서 뭐 캔입을 해서 판다든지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현지에 오셔야만 즐길 수 있는 그런 맥주고요. 오늘도 아주 맛있는 요 꿀맥주, 꿀맛 나는 맥주를 찾았기 때문에 아주 즐겁게 한두 잔 더 마시고 다음에 또 즐거운 맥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rost!